삼십 분? 십 분?
십 분? 이제 방송 켰어.
왜 이렇게 잘 먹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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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좀 오래되긴 했는데 이피알티 산 사람 있냐? 내가 이거 리치주로 추천을 많이 했었는데 이피알티 혹시 산 사람은 없, 없겠지? 음, 보통 안 사더라고. 안녕하세요. 음, 어, 오늘 짧게 하고 갈게. 오늘 날이 좋긴 해서. 오늘 뭐 다들 괜찮은 날 아니야? 장 좋던데. 음, 어라이벌도 반등을 많이 해서 어, 지금 정도면 내가 알려준 이후로도 많이 올랐으니까 다시 반등해서 어, 괜찮은 것 같고. 음, 확실히 그 공지를 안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별로 안 보긴 하네. 음. 궁금한 거 있으면 짧게 물어보고 갈게. 확실히 공지를 하고 라이브 방송 키긴 해야겠다 앞으로. 아, 어. 아, 어제만 멘탈이 좀 나갔었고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 뭐 궁금한 거 있을까? 궁금한 거. 음. 어제 좀 징징대가지고 좀 쪽팔려져서 그 커뮤니티 글을 지울까 하다가 그냥 냅뒀어. 음. 아, 그래? 아, 에이엠디, 에이엠디부터 얘기해줄게. 에이엠디 괜찮은 것 같아. 에이엠디가 어닝 전에 조금 담을만해. 지금 얼마지? 음, 나 좀 찾아보고 공부해봤는데 어, 내용을 길게 얘기하긴 좀 어렵고, 아, 좀 올라가네. 아, 팔십오 불 정도면은 살만하다 생각하는데 지금 가격이면 또 애매하긴 해. 근데 에이엠디가 그 마진 쪽이랑 이런 게 괜찮고 그 파운드리 뭐라지? 그 시장 전망에 대해서 되게 좋게 보는 예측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리고 나도 그 예측에 대해서 좀 공감을 하는 편이라 어닝 전에 소량 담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어제 오늘 사이에 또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또 완전 추천하냐라고 하면 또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좀 담을 만한 것 같아. 에이엠디 괜찮은 것 같아. 음, 에이엠디 좋아 보여. 일 순위 안, 매수, 매수를 한다면 일 순위는 아니지만 괜찮은 것 같다. 얄라 그룹은 모르, 뭔, 뭔지 모르겠어. 야, 야라 그룹? 저건 뭔지 모르겠고. 어라이벌은 솔직히 말해서 이런 회사들은 타이밍 잡는다기보다는 원하는 목표 매수가를 정해놓고 그 가격대에 사세요. 어, 어라이벌, 어, 나는 그 에이엠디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백 퍼센트 올라가는 뭐 그런 느낌은 아, 당연히 없잖아. 모든 주식이 다 위험 부담이 있는 건데 어, 충분히 어, 살만한 가격대인 것 같다라고 생각해. 에이엠디는. 어, 좋은 것 같더라. 내가 사진 않았지. 어라이벌 같은 경우는 왜냐면 매출이 지금 나오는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이십일 년 사 분기 돼서 버스를 처음 팔거든요. 그, 그 전에만 사면 되니까 원하는 목표 가격을 좀 정해두고 그 가격대에만 사세요. 음. 안 오면 이 회사가 자신이랑 안 맞았던 거지 뭐. 그만큼 믿지 않았던 거고. 아쉽지. 그렇게 되면. 근데 이제 나는 무리해서 추격 매수를 하지는 말고 본인이 아, 십삼 점 이 정도면 사겠는데? 라는 생각을 좀 했었으면 뭐 다시 한번 십삼 점 이가 올 때까지 기다려서 안 오면 뭐 놓치고 뭐 그런 거지 뭐. 이십일 년 사 분기에만 나와. 나는 솔직히 어라이벌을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가져갈 수 있을 만큼 가져가면서 어, 장기로 볼 수도 있어. 근데 대신에 나는 중간중간에 익절하면서 갈 거야. 어, 내 첫 번째 어라이벌 목표 일정가는 십구 달러거든? 십팔 점 오에서 십구 달러? 어, 나는 그 가격까지도 생각보다 빠르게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한 올해 시월, 십일월쯤이면은 십팔에서 십구 달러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혼자서 생각은 하고 있는데 장담은 안, 하, 안 하는 거지만 어, 그때 되면은 한번 익절을 하지 않을까? 어, 부-, 물량을 조금 남겨놓고 그래서 또 그것도 들고 가고 그런 식으로 하겠지. 일 년 이상 볼 생각은 있지만. 어, 어라이벌도 프로테라는 오르니? 어제 씨씨아이브이는 좀 많이 오르던데 프로테라는 떨어지더라고. 씨아이브이는 오르고 프로테라도, 프로테라도 오르네. 소파이도 오늘 좀 낮은, 낮은 친구들도 많이 오르네. 음, 중소형 친구들도 많이 올라. 좀 과대평가돼 있는 친구들. 트윌리오가 오를까? 트윌리오. 트윌리오는 떨어지는구나. 음.
루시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좀, 그러니까 회사 자체가 엄청 나쁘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루시드 자체를. 그냥 저냥 저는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주가가 저는 투자를 하지 않을 주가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루시드 같은 경우는 조심해라. 만약에 지금 물량을 갖고 있으면 어, 물량을 늘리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lockup이 풀릴 때 거의 하락을 많이 하거든요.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지만 하락을 확, 하, 하락을 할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보기 때문에 음, 구월 일일 이후 한 구월 오일, 십일쯤에 추가 매수를 하고 지금은 가지고 있는 걸 홀딩하는 정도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루시드 같은 경우는 물량을 지금부터 많이 채울 필요는 없다 생각해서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스팩에서 걸린 lockup을 다 풀리는 데까지. 단타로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단타는 제가 그렇게 잘 하지 않는 사람이라 뭐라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단타로 씨씨아이브이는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네. 근데 저는 저라면은 단타를 씨씨아이브이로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엔엔디엠은 제가 영상 항상 그 라이브 할 때마다 사람들이 항상 물어보는데 제가 쓰리디 프론, 쓰리디 프린팅 섹터 자체를 안 좋아해요. 그래서 공부를 아예 이쪽 섹터는 공부를 안 합니다. 네. 어, lockup 풀려도 안 내릴 경우도 있어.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기는 하지. 음, 그럴 경우, 그런 경우도 있는데 보통 그런 경우는 둘 중 하나지. 왜냐하면 처음부터 lockup이 풀릴 때 이제 가격이 너무 떨어진 상태라 어, lockup 가격보다 더 밑에 있을 때, 이럴 때는 안 떨어지지. 구리 원자재 쪽 원자재는 잘 모르겠다. 구리구리는 모르겠어. 엔비디아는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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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떨어지나? 엔비디아는 어 그냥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어 조금 사도 되는 가격이긴 했었는데 음 저는 어쨌든 올해 고점을 어 팔백오십 달러, 액분전 팔백오십 달러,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이백이십 달러쯤 되겠죠? 이백이십 달러를 올해 안에 넘길 거라고는 힘들다고 보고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엔비디아 자체는 이백이십 달러. 근데 회사 자체의 비전은 워낙 좋은 회사다 보니까 뭐 생각 있으면 가도 되는데 저는 이백이십 달러를 넘기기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올해 안에 엔비디아가. 그래서 완전 지금이 좋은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은 좀 하고 있지 않네요.
주린이나 오 퍼센트 이익인 주식 떨어지면 물타기, 전량 매도 재진입. 근데 이게 말이 쉽잖아. 그러니까 구 퍼센트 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 하락장이 올 수도 있다는 말이지 온다는 걸 백 퍼센트 한 게 아니거든. 그리고 구월 달에 다들 하락장이라고 많이들 예측하지만 사실 근 십일 년간의 통계를 보면 여섯 번은 하락장이었고 다섯 번은 상승장이었단 말이야. 구월 달에도. 작년에는 심한 하락장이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런 걸 예측할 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매수는 분석인데 매도는 예술이라 해가지고 매수는 비교적 쉬운 편인데 매도는 되게 어려워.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쉽게 알 수 없는 거지. 나이는 따로 얘기 안 해요. 네. 그냥 적당하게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에이브이피티는 글쎄 부채가 없고 괜찮은 섹터에 있다라는 것으로 좀 반등을 좀 하는 걸까? 많이 오르네 엄청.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는지 모르겠다. 관심이 지금은 별로 없어서. 하이즌. 하이즌은 뭔지 모르는 회사야. 벨로다인이랑 루미나는 둘 다 시장 파이가 그렇게 크다고 느껴지지가 않네요. 둘 다. 저는. 그러니까 이런 하드웨어를 파는 데잖아요. 이 라이다를 판다는 것 자체가. 음? 근데 저는 하드웨어 회사들이 가장 어려운 점이 그 매출을 증가폭이랑 섹터의 성장에 대해서 그 좀 직접적으로 다가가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예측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앞으로 라이다가 회사, 그러니까 차마다 많이 들어간다는 건 저도 공감하지만, 어, 이 시장, 그렇게 들어가는 이 시장 자체도 어차피 하나의 그 부속품이지 않나? 어차피 하나의 분야이지 않나? 그러면은 지금 굳이 사야 될까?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어서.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라이다 쪽은 그렇게 좋게 안 봐요. 하이, 하이즌. 하이즌은 뭐야? 하이즌은 모르는 주식이야. 딱 봤을 때 엄청 작은 회사일 것 같은데? 몰라. 어, 이렇게 작은 회사는 몰라. 요즘 내가 친환경을 되게 공부를 많이 하고 있거든? 나는 친환경이, 어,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작년, 그러니까 십 년, 그러니까 우리가 다들 이에스지, 이에스지에서 이에스지가 중요한 거를 알다시피, 음, 나는 친환경 쪽도 남들 다 하는 얘기지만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괜찮은 회사를 좀 더 찾아보면 얘기를 해줄게, 내가.
음. 친환경적으로 요즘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 어떤 회사를 살지. 되게 그렇게 막 빠른 성장, 그리고 앞으로 미래, 미래에는 막, 막 디엔엠알 같은 주식보다는 지금 현재도 친환경주로서 가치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되게 많이 찾아보고 있어. 성장주인 친환경이 아니라 그런 회사들을 좀 포트에 넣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서. 어. 그리고 지금 나는 에어비앤비 담는 거 괜찮다 보거든? 그 많은 친구들이 나한테 지-, 지난번, 지지난번부터 라이브 와가지고 엠, 엠비, 에어비앤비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본 사람이 진짜 많은데, 응? 나는 에어비앤비 진짜 괜찮다 봐. 사실 백삼십 초반에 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응? 내가 라이브 할 때마다 에어비앤비는 괜찮은 것 같다고 했었거든. 어, 에어비앤비 지금 가격도 그렇게 나쁜 가격까지는 아니니까 상승 추세가 오면 에어비앤비는 좀 더 빨리 올라갈 것 같거든, 내 생각엔. 그리고 얘네가 지금 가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 어, 이 시총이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성장률도 괜찮고, 이, 이, 이쪽 그 컨택 쪽이 올라갔을 때 나는 보잉보다 더 좋다고 보거든. 뭐 보잉이나 뭐 델타항공 같은 회사보다는 에어비앤비가 차라리 좋아 보인다라는 생각을 좀 해. 그래서 에어비앤비는 어, 지금 관심 있던 사람이면 매수해도 좋겠다. 어, 오늘 사라는 얘기는 아니고 각자 이제 자기 원하는 매수가 오면은 그 각자 알아서 사면 돼. 음. 어, 안녕 안녕. 음. 엔알지유 같은 정유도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어, 나는 개미가 하기 가장 어려운 주식을 정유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정유 주식은 쳐다보지 않아. 그냥 아예 안 해. 아예 안 보고. 어, 너무 공부할 게 많아, 이 원자재 쪽은. 그래서 정유는 한국 사람이 하기 좀 어렵다. 왜냐면 어, 공부 우리가 뭐 다 각자 자기 본업해야 되는데 주식에 막 주식과 관련된 뉴스를 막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씩 볼 수는 없잖아. 나도 많아야 하루에 한 시간 반, 두 시간 보는 건데. 음, 그렇다. 그래서 엔비디아도 뭐 나쁜 회사는 아니고, 아, 에어비앤비는 지금 살만하다. 어, 그 얘기 좀 오늘 사실 킨 이유 중에 하나도 에어비앤비를 옛날부터 봐둔 사람 있으면은 담을 만한 가격이다라는 얘기를 좀 지난번부터 했지만 좀 한번 더 하려고 킨 것도 맞아. 음, 에어비앤비 괜찮아. 음. 그치. 원래 자기가 자기가 공부했을 때 무슨 회사인지 잘 모르겠다면 안 사는 게 맞다고 봐, 나는. 공부했을 때. 근데 팔란티어도 내가 그 조정일 때마 조정일 때 여- 라이브 킬 때마다 사도 괜찮다고 얘기했었는데 팔란티어랑 유니티 둘 다 둘 다 어 근데 팔란티어랑 유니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일 때는 사지 않는 걸 추천할게. 떨어질 땐 사도 좋지만 올라갈 때는 굳이라는 느낌이 좀 있어서. 아, 어라이벌 호재 있어? 어라이벌 호재를 못 봤네. 어라이벌은 오늘 또 무슨 호재가 있었어? 아직 호재를 못 봤네.
에이피피에스, 알비엘엑스, 피에이와이피. 일단 에이피피에스는 많이 들어본 회사인데 이거 그건가? 디지털 어쩌고? 맞네. 디지털 터빈이네. 피에이와이피는 뭐야? 아, 페이포인트. 어, 나는 글쎄 셋 다 안 살 것 같기는 해. 어, 성, 성훈니? 어, 나는 셋 다 안 살 것 같은데 내 성격엔. 그래도 셋 중에 하나 고르자면은 그나마 어, 셋 다 안 살 것 같다. 미안. <laughs> 셋 다 안 살 것 같아 나는. 어, 디지털 터빈도 내 스타일, 내가 공부를 좀 했는데 내 스타일 아니고 로블록스는 인사이트 자체가 좋지 않아서. 어라이벌은 그러니까 대중교통의 탄소 제로화를 내건 회사고 이쪽 파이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크거든? 버스랑 밴 이쪽 파이가. 근데 테슬라가 이쪽 업계에 진출을 안 한단 말이야. 응? 그리고 기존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도 이쪽 업계에 진출을 잘 안 해. 그래서 시장 파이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전기차 중에서도 이쪽에 주목하고 있는 회사 자체가 굉장히 적어. 밴 만들고 있는 회사나 뭐 전기버스 뭐 프로테라나 뭐 라이언 같은 회사들도 만들지만 그 친구들은 아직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음? 지금 차를 팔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어, 어라이벌이라고 뭐 삼 년 사 년 뒤에 파는 게 아니잖아 차를. 어? 당장 올해 말에서 내년이면은 차를 파는 회사인데, 음, 나라면 어라이벌을 살 것 같아. 어. 그리고 되게 이미지도 좋고 인식도 좋고 유럽에서도 되게 유명한 회사야. 그러니까 유명한 스타트업이야. 어, 그래서 난 괜찮아. 유피에스티. 유피에스티도 내가 공부했던 것 같은데. 유피에스티. 아, 이거, 이거 진짜 미안한데 이거 내가 그, 그 관심에다 등록만 해두고 아직 공, 공부 안 한 회사다. 그래서 따로 얘기 못하겠다. 어, 이거는, 이, 이 호재는 나온 지 오래됐어. 이 호재는 지난주 목요일인가 나왔을걸? 어. 이 호재는 지난주 목요일에 나온 거야. 난 지난주 목요일에 봤었어. 지난주 목요일인가 수요일인가 나왔어. 음, 에이피아이는 뭐지? 아고라.
근데 이런 댓글 보면 너무 재밌지 않아? <laughs> 난 이렇게 싸우는 게 너무 즐겁던데. 여기 막 진짜 막 전쟁터인 것도 개 많아. 아무튼 애플 떨어지고. 나 프리랜서야, 프리랜서. 프리랜서, 프리랜서. 그니까 재택근무하는 사람이야. 나 커세어 좋게 봐. 나 영상 맨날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고 안 찍고 있는데 내가 커세어도 항상 사람들에게 추천하거든? 자, 추천 라이브 할 때마다 커세어 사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 이 커세어가 악, 악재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어떤 회사든 리스크 없는 회사는 없어. 다 알잖아. 어? 어떤 분야의 어떤 회사든 애플이라고 뭐 리스크 없냐? 아마존이라고 리스크 없고. 근데 이 커세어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뭐냐면 성장 두 가지 그냥 서- 뭐지 여러 가지 있는데 리스크가 장점은 장점부터 얘기하면 부채가 별로 없고 현금 많고 사, 서- 섹터 자체의 성장성 좋고 게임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게임 쪽 성장, 성장률도 좋고 커세어 자체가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이 컴퓨터 주변 관리 기기 쪽에서 그래서 브랜드 naming name valuation도 있고 마니아층도 좀 있고 그래서 이 커세어 같은 경우는 장점은 얘기하면 끝도 없는데 그리고 되게 저렴한 상태야. P, P, 피이알이 이십 정도밖에 안 되고 피에스 비율도 굉장히 낮단 말이야, 이 커세어가. 그래서 약간 그 성장주 중에서 저평가된 성장주를 찾는다라고 하면 커세어를 제일 먼저 추천을 할 수도 있어. 다만 이 회사의 두 가지 단점이 리스크가 뭐냐면 첫 번째로는 작년부터 너무 많이 올랐다. 성장이. 비대면, 코로나, 게임 이 세 가지랑 너무 시너지를 맞아서 작년에 너무 많이 폭발적인 성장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그거보다 성장성이 낮을 것이다 라는 예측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첫 번째 리스크가 있고, 두 번째는 커세어가 커세어가 하는 게 이제 컴퓨터 게이밍 쪽이 되게 크거든? 고사양에. 그리고 여러 가지 인터랙션 장비들, 컴퓨터 게임 주변 뭐 스트리밍 장비들 이런 걸 파는 회사인데 지금 이제 엑스박스나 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데서 이제 그 클라우드 컴퓨팅 게임 같은 게임을 만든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클라우드 서버에 접속하면 게임할 수 있게끔 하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흥행하게 되면 집에서 이제 고사양의 고품질의 컴퓨터 수요가 낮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되게 많거든, 찾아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고민하면, 고민해보면 이 커세어 같은 경우는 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은 해. 음. 커세어는 좋아.
아, 너무 말을 이상하게 했네. 너무 말을 못했다. 에어비앤비 난 좋다고 방금 한 삼 분 전까지만 해도 에어비앤비 좋다고 했어. 에어비앤비 지금 살만해. 백사십 이하로는 살만해. 근데 어, 사, 내가 사, 오늘 사라고 했다고 내일 떨어졌다고 뭐라 할 거면은 그 사지 말고, 어, 백삼십오 불에서 백사십 불 사이면 충분히 살만한 가격이다라 생각해, 에어비앤비. 어, 많이 참아왔던 사람들은 지금 가격이 살만하지. 첫 진입으로 적당하다. 나는 그 중국 주식 자체를 안 해서 디디를 안 살 거고 관심도 없고 중국 자체 자체를 아예 안 해. 그리고 우버는 인사이트가 엄청 좋지는 않아서 우버를 별로 좋게 보지는 않아. 우버에 대한 인사이트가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아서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아. 더 많은 뉴스가 뜨는 걸 봐야지 우버에 대한 좋은 인사이트가 생길 듯. 뭐 이 정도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T는 T T는 어 나는 T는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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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긴 한데, 근데 약간 이런 회사들, 이런 느낌의 회사들이 없다면은 뭐 한두 개 뭐지? 조금 보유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T 자체도. 얘 내가 공부를 안 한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쉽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나는 그 파이브지 쪽 애들이 다 마음에 안 들거든? 그래서 T 자체도 그렇게 좋은 인사이트는 아닌데, 뭐 최근에 다른 사람이 T를 분석한 거 봤거든? 근데 T에 대해서 인사이트랑 뭐 재무제표 분석한 거 보니까 T에 대해서 되게 좋게 평가를 하신 걸 봤어. 다른 유튜버 분이. 근데 그걸 보니까 아, T도 사고 싶은 사람은 사도 되겠구나라는 생각 정도는 있지만 나는 추천하고 싶진 않아. 난 어, 이렇게 느긋하고 재미없는 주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천은 별로 안 하네. 그러니까 느긋하고 재미없는 주식 중에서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음. 카누는 내가 그 영상엔 찍어 올렸지만 사실 이런, 이런, 이런 카누 같은 회사는 그 약간 그 카지노 같은 데 가면, 마카오의 카지노 같은 데 있잖아요. 가면 이제 사람들이 룰렛을 굴리잖아. 그럼 이제 그 룰렛에 내가 버-, 찍은 번호에 그 공이 들어갈 확률 정도라고 생각해요. 이 카누 같은 경우는 잘 풀릴 확률이. 대신에 어, 팔 점 오 불, 팔 불 정도면 이제 그런 확률에 걸어볼 만한 거고, 근데 이제 카누 자체가 전기차 스타트업 중에서 엄청 눈에 띄는 친구로 성장할 거다라고 생각까지는 안 하고 있어요.
음. 어라이벌로 부자가 되려면 어라이벌이 한 백사십 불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어, <laughs> 그 정도쯤 가면 어, 방송을 접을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까지도 갈 수 있겠지. 갈 수 있겠지. 어. 오늘은 일찍 갈게. 음. 어, 장 좋은데 뭐. 이거 영상 남겨두는 편이에요. 영상 남겨두는 편이고, 그 오늘은 딱히 뭐 크게 얘기한 게 없어서 뭐 남기지 않을까도 고민 중이긴 했는데, 그냥 이거 심심해서 킨 거거든. 오늘은 완전 어제 난리도 치고 해서 영상 커세어 분석 영상을 아마 내일쯤에 올릴 것 같고, 그리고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친환경 기업을 하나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아직 장담을 못 하겠네. 내가 너무 귀찮아서 영상을 안 찍고 있어. 음. 하나 찍으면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버는 것 같아. 영상 하나에. 한 한 달 냅두면. <laughs> 들어가는 시간 한 열 시간씩 들어가는데. 난 디지털 터빈은 어 디지털 터빈은 다 안 좋다 안 좋게 보긴 하는데 내가 이 회사를 잘 모르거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 어, 나 말고 다른 분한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하여튼 갈게. 어, 다들 좋은 밤 되고 어, 미국에선 좋은 아침 되고. 음, 갈게 갈게. 그 유튜브로 돈 벌 생각은 별로 없어. 어, 그냥 취미로 하는 거지. 바이바이.